백마티비! 안녕하세요. 저희는 백마티비! 저희 셋과 엄청 엄청 친한 두리번티비의 서아름 양을 속여볼 건데요.
브이로그를 찍는 척하면서 싸우고 뒤집어 엎고 불편하게 만들 거예요.
안녕하세요. 백마티비! 안녕하세요. 저희는 백마티비!
저는 게스트 아름입니다.
시국이 시국인지라 저희가 밖에 못 나가잖아요. 그래서 아주 재밌게 놀 수 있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합니다. 음식 만들기부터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백마티비의
한끼줍쇼! 백마티비!
너는 이거 만들고 있고 난 지금 마실 거 보면 가서 사올게.
오케이.
좋았어.
저 다녀오겠습니다.
자, 그럼 서아름 선생님과 함께하는 아열이버거 자, 재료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우리.
아, 사과, 사과, 당근, 양파, 로스팜, 도레미, 파프리카.
어, 양파, 파프리카 꼭 들어가야 되나요?
아, 무조건 들어가야죠. 저는 파프리카 없으면 밥을 안 먹어요.
아, 진짜로?
굉장히 저는 파프리카 그릇으로 써요.
자, 그러면 볶음밥의 핵심은?
파프리카.
엄마보다 좋은?
파프리카.
자, 우리 아름양 그릇이 완성이 됐어요.
고봉으로 먹을 거야.
백마티비! 탈색도 안 해요.
어, 맞다. 야, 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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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누가 하크카였어?
파프리카 싫어.
잠깐, 아, 미안해.
제가 유일하게 못 먹는 게 파프리카예요.
아, 진짜? 도레미 파프리카.
미안, 까먹었어.
파프리카 먹는 거 두, 내가 너한테 두 번 카톡하지 않았냐?
그럼 아까부터 파프리카 파프리카 한다 안 듣냐? 도레미 파프리카 막 이지랄하는데 안 듣냐고.
파프리카.
내가 못 먹는다고.
초반부터 그걸로 싸우면 어떡해.
알았어, 알았어.
아이, 그만해.
알았어.
편하게 싸.
다 웃자 얘들아. 설거지를 내기로 우리 게임하는 거 어때?
응, 설거지에 나 맞는 게임 오랜만에.
삼, 육, 구, 삼, 육, 구, 이,
일, 사, 오, 육. 아! 야, 이 자, 박세 몇 개를 때렸어?
나 이거.
이걸로 나는 업그레이드를 해서 삼지창 작가! 진짜 세게 때렸어.
업그레이드 네 개 해가지고 이렇게 사칠천.
사지창! 야무져, 야무져, 야무져!
아, 아니야. 나 편하게 있어.
야, 김진주. 누가 업그레이드해서 때려? 누가 이 게임 하는데 이걸로 때리냐고.
난 네 개 아니었다고, 세 개였다고.
아, 누가 이렇게 때리냐고, 이거 게임 하는데.
야, 됐고 그냥 내가 서- 내가 할게.
내가 할게, 그냥 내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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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편하게 있어.
편하게 있어.
편하게 있어.
아니 졸 아니 졸라 쳐줘야 되잖아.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 나와, 내가 한다고.
내가 졌으니까 내가 한다고.
아, 내가 할게 진짜로.
아, 내가 한다고. 너네 그럴 거면.
백마티비! 아, 거짓말! 아, 같이
예!
이거 이게 진짜 용하대.
나는 한시도 말을 안 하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아, 아 맞습니다. 아!
게스트 서아름 씨 한번 가볼까요?
와! 나는 백마 언니들 중에 세미 언니가 가장 편하다.
응.
삼 년을 살았으니까 무조건 오케이.
어! 왜 깜짝이야!
아, 진짜 깜짝 놀랐어.
야, 근데
뭐야?
이거 이, 이상해, 이상해.
아.
아니, 아니. 얘 아니네.
와, 기분 왜 이렇게 나쁘지?
야.
편하게 있어.
<laughs> 뽀뽀 한번 해줘. 한번 안아줘. 한번 안아줘.
나
백마티비!
나는
세미 언니랑 같이 살 때 지유 언니, 진주 언니 욕을 같이 한 적이 있다!
와!
절대로 욕을 한 적이 없다.
간다!
와, 진짜 땀나.
아. 어떤 얘기를 어떻게 했어?
야, 왜 넣어? 왜 넣어? 왜 넣어?
아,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고장난 것 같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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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이렇게 또 밝혀지는 거네.
뭘 밝혀줘.
아, 왜냐면 기계.
그럼 아름이랑 같이, 그럼 우리를?
아니, 무슨 얘기를 했는데?
왜, 왜, 왜?
솔직히 너네 아름이 방에 들어가서 맨날 과자랑 먹을 거 많다고 그것만 갖고 가고 먹고 막 그랬잖아. 그러면 솔직히 사람이 상식상 그게 좀 기분이 그러지 않을까? 맞지?
어, 뭐.
방에 근데 과자 무슨 매점처럼 이렇게 쌓였는데 하나 가져갔다고 뭐 그거 가지고 기분 나쁘대?
그렇게 기분 나쁠 수도 있지. 맞지? 당사자는 당연히 기분 나쁘지. 맞지?
이거?
미안해.
나도. 아니, 그, 괜찮은데.
아, 사과 받았으면 됐어. 엔딩은 해야 되니까 그럼 이걸로 하고 우리 진짜 근데 그만하자. 이거 엔딩하고.
그래.
야, 아름이야, 그냥 마지막으로 밝게 한번 싹 가.
지금 약간 질문이 하나도 생각이 안 나.
아,
응.
백마티비가 내 인생의 전부이다.
아, 무조건입니다.
아, 아, 좋아요.
야, 놔라. 야, 놔라. 야, 놔.
나, 아니, 야,
야, 놔. 하나, 둘, 셋 하면 놔. 하나, 둘, 셋.
왜 거짓이 나오는데?
너, 나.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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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름아.
아!
편하게 있어. <laughs> 야, 아름.
지금까지 우리 서아름 씨의 몰래카메라!
아름아 울어?
야, 눈 촉촉해.
아니, 아니, 근데 내 과자 진짜 먹었어?
백마티비!